스팸 먹기 전 이것 부으세요. 고단백 보양식으로 변신합니다. 스팸. 그냥 구워 드시면 몸에 독입니다. 강한 짠맛과 높은 포화지방 때문에 매번 드시기 걱정되셨죠? 하지만 이것 하나만 부으면 짠맛은 싹 빠지고 고단백 든든한 보양식으로 변신합니다. 스팸을 고단백 보양식으로 바꾸는 비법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. 정답은 바로 우유입니다. 스팸을 통째로 꺼내 움푹한 그릇에 넣고 스팸이 충분히 잠길 만큼 우유를 부어주세요. 이렇게 냉장 상태에서 딱 오 분에서 십 분만 담가두시면 우유 속 단백질이 스팸의 염분을 흡착해 짠맛을 중화시켜줍니다. 또한 스팸 표면의 기름과 잡내까지 우유 속 단백질이 흡착해 밖으로 빼줍니다. 덕분에 구울 때 기름이 덜 튀고 깔끔한 맛으로 즐길 수 있어요. 스팸의 지방과 우유의 단백질, 칼슘이 만나 영양 밸런스까지 완벽하게 맞춰주는 최고의 꿀팁. 단, 너무 오래 담가두면 스팸이 물러질 수 있으니 꼭 십 분을 넘기지 마세요.